양들이 있는 초장 안에도 가시덤불에 상 긁히기도 하고 날카로운 바위나 나무 같은 데 베이기도 합니다. 양들이 함께 무리를 지어 공동생활을 하다 보니 서로 부대끼면서 때로 부딪히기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상처를 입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목자는 어디 베인 데가 없는지 어디 까진 데가 없는지 날마다 양들을 살펴요. 목자는 베이고 부딪힌 자리가 그 상처가 덧나지 않도록 상처에 기름을 발라주는 것이에요. 목자가 상처를 깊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우리가 가진 상처가 깊어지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은 상처를 미리 막으셨을 뿐 아니라 불가피하게 다친 곳을 치료하기도 하셨죠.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의 눈을 만져주셨고, 나병이라는 심각한 피부병에 걸린 이의 피부도 만져주셨고, 이미 숨을 멎은 야이로의 딸 같은 경우에 손을 잡아 일으켜 주셨습니다. 진리를 찾아서 헤매는 니고데모의 마음도 어루만져 주셨고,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상처받은 삭개오의 마음도 만져주셨으며, 자기의 죄를 눈물로 회개하는 막달라 마리의 상한 마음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고기 잡으러 돌아가 버린 그 실패한 베드로에게는 특별히 아침 밥상을 차려주시면서 그의 마음도 만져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늘 자신의 양떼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어요.